안녕하세요 여러분, Ph덕입니다. 피규어, 그 완구에 관심이 없어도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브랜드가 반다이죠. 한국에서 가장 큰 피규어 쇼핑몰을 이야기하자면 반다이 남코 코리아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 반다이 몰을 이용하면 꼭 한 번쯤 듣는 후기가 있습니다. 이 상품은 쿠폰 미적용입니다. 여기서 이게 왜 문제냐 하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쿠폰은 어디까지나 판매처의 자율이기 때문에 강제성은 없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보다시피 반다이는 쿠폰 미적용 상품에 대해서 제대로 명시하지 않고 있어요. 여기 반다이 쿠폰 소개를 한번 같이 보죠. 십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 십오 퍼센트 쿠폰을 받고 사십만 원 이상 구매하면 이십 퍼센트, 팔십만 원 이상을 구매하면 이십오 퍼센트, 백오십만 원 이상을 구매하면 삼십 퍼센트 쿠폰이 발급된다고 쓰여 있네요. 사람 심리가 그럼 이렇게 생각하죠. 아, 반다이가 좀 비싸긴 하지만 그럼 뭐 백오십만 원짜리 상품을 구매해서 삼십 퍼센트 쿠폰을 발급받으면 뭐 다른 제품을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그런데 반다이는 쿠폰이 적용되지 않는 함정 상품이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저도 피규어를 사려고 했는데 이 피규어가, 어, 쿠폰 미적용이더라고요. 그래서 반다이에게 문의해봤어요. 쿠폰을 적용해서 물건을 사고 싶은데 쿠폰 적용이 안 되네요. 쿠폰이 적용되지 않은 상품은 어떤 기준이며 그 상품 기준에 대해서 제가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자 반다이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모든 상품이 쿠폰이 적용되지 않으며 해당 상품은 예약받을 당시에도 쿠폰 적용이 불가능한 상품이었습니다. 해당 상품처럼 적용이 불가한 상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다이는 쿠폰 적용 기준이 없는 건지 혹은 공개할 수 없는 건지 계속 답답한 답변만 주었어요. 이제 저는 그래서 소비자 보호원에 문의하여 반다이의 공식적인 답변을 듣기로 했습니다. 다음 내용은 반다이의 공식적인 답변이고 이를 공개해도 된다는 승인을 하고 공개를 합니다. 다음 링크를 보시면은 자세하게 원문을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 부분인데요. 자, 반다이 답변은 그렇습니다. 쿠폰 해당 문구는 상품이 수천 가지라 일일이 넣을 수 없고 시스템으로 등록해야 하는데 해당 기능이 없습니다. 해당 고지 기능은 내부에서 검토하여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내용을 잘 검토 부탁드립니다.
라는 답변이네요. 글쎄요. 어, 쿠폰에 미적용을 적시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었나요? 우리는 쇼핑몰을 이용하면서 쿠폰 미적용에 대해서 적혀있는 것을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많은 사이트들이 그 쿠폰 적용 범위에 대해서 명확하게 표시하고 있는 것을 당연하게 써놨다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한 작업이었었네요. 그걸 이번에 반다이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즉, 반다이는 왜 쿠폰 적용이 마음대로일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정답은 기술적인 한계다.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되셨나요? 쿠폰 미적용에 대해서 적시하는 방법이 이렇게 어려운 기술이었다니 반다이를 통해서 좋은 걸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